자, 여러분, 이번에 해볼 게임 바로 전세계 오억 명이 즐기는 포트나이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포트나이트가 한국에서 확장 출시됩니다. 확장 출시가 뭐냐? 모드가 두 개가 더 나왔어요, 여러분. 포트나이트 발리스틱과 레고 포트나이트 브릭라이프가 한국에 출시했거든요. 포트나이트 발리스틱은 라운드 기반 일 인칭 오 대 오 전술 슈팅 게임입니다. 이게 원래 한국에 없었거든요. 요번에 한국에 나왔고요. 그리고 레고 아이피를 활용한 브릭라이프, 레고 아이피를 활용한 생활 시뮬레이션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원스토어에 이제 포트나이트 모바일 버전도 다운로드 가능하게 출시가 됐거든요. 그리고 우리에게 더 중요한 점, 우리는 또 배틀로얄 모드가 굉장히 친숙하잖아요. 요번에 포트나이트에서 배틀로얄 모드가 신규 시즌이 시작됐는데 그냥 시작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한국에 맞게 딱 취향 저격으로 출시한 모드거든요. 슈퍼노바 시즌이라고 해가지고 하늘도 날고 초능력도 쓰고 약간 히어로물 장르가 표현된 배틀로얄 모드가 이제 요번 시즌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뉴비의 입장으로 즐기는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포트나이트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뭐야? 여기 진짜 여러분 이 스킨 겁나 잘 만듭니다, 진짜. 어? 디씨. 어? 어씨, 얘도 이쁜데? 어? 형! 형도 있어요, <laughs> 여기에? 형! 아니 스눕독 형이 여기 있어? 어? 아니 빌리 아일리시가 있어 여기에? 아, 여긴 진짜 스킨은 진짜 잘 만들어. 와, 뭔데 이거? 와, 여기는 페라리도 있어? 어? 아, 배트맨? 아, 그래도 약간 디씨 캐릭터로 갈까? 플래시로 갈까? <laughs> 여기 막 가방 스킨이랑 이런 것도 있거든요. 바꿔줘야지. 다 바꿔줘야 돼 이거. 자, 여러분 다 됐어. 이제 부가적으로 할 거 끝났어. 즐기러 갑시다 여러분. 자, 여러분 빌드 제로 모드 배틀로얄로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보이시죠? 레벨 삼인 거 그냥 뉴비라는 거예요 여러분. 완전 쌈 뉴비. 진짜 포트나이트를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보시면서 같이 즐겨보시면 돼요. 와, 와 스킨 봐. 와, 이 보시면은 이렇게 총소리가 나는 방향을 알려줘요 여러분. 포트나이트 친절해. 지금 동그랗게 보이는 거 보이시죠? 지금 대기실이라 그런데 총소리 나는 방향 알려주는 거야 지금. 와, 이거 아까 사가지고 플래시 번들 사가지고 봐봐, 무기도 지금 야 번쩍번쩍거려. 아, 근데 스킨 진짜 이쁘다. 난 약간 이렇게 번쩍이는 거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나이 먹어서 그런가? <laughs> 약간 돈 쓴 맛 나는 거. 난 그런 거 좋아하거든. 어디로 갈까? 이런 데 가볼까? 가자. 자, 저까지 갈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도 뉴비기 때문에 거리 감각이 없어요. 또 이런 거는 또 그냥 막상 부딪혀 보는 거지. 어, 이거 땡기면 갈 수 있나 저까지? 우산이야? <laughs> 이거 이거 끊는 거 못하나 이거? 그냥 내려가는 거 없나? 어, 어 잠시만. 이, 아니 잠시만, 이거 저 잘못 떨어지면 낙사할 것 같은데. 이 캐릭터가 플래시라 그런가? 왜 이렇게 빨라 보이지? 이곳에 숨으세요는 뭐지? 잠시만.
와, 뭐야? 이런 것도 돼? 아니, 존버를 그냥 권장하잖아, 이거. 숨을 수 있는 곳을 마련해 주는데요? 이 소리 뭐야? 뭔가 좋은 거 같은데, 뭐야? 어, 어 뭐야? 보라색 총 뭐야? 잠시만. 이것도 뭐야? 이거 쉴드인가? Good, good. 왼쪽에 쉴드 사죠? 총소리 나면 딱 위치 뜨죠, 여러분? 저기다, 이쪽. 어, 어 보인다. 잠시만. 보여. 여기. 어, 야, 아, 도도. 어? 뭐야? 왜 <laughs> 사실 뭐야? 뭐야, 내가 재능충이었어? 뭔 소리야? 밑에 배 있나 본데, 여러분? 어? 아, 자, 아, 조심, 이거. 아. <laughs> 아이, 멋지게 잡아놓고 미끄러졌어. 어, 뭐야? 아씨, 보라 색깔 총인 줄 알았네? 건방진 거 아니야? 초반부터 나를 닦으러 온 거야? 하하. 휴, 다행이다. <laughs> 휴. 또 소리 나는데? 어, 뭐야, 여기 노다지잖아? 소리가 또 나는데? 아하. 어, 뭐야, 대형은 뭐지? 사람 소리? 아, 왜 안 쏴줘? 오호! 이 킬! 이 킬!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야, 포트나이트 어렵지 않네. 적응 빠른 거 보소. 근데 여기 사람도 무섭다. 바로 싸우러 오네. 또 사운드, 잠시만. 뭐야? 호호! 야, 뭐야? 나 왜 잘함? 뭐야? 야, 전설 산탄총 뭐야? 바로 바꿔. 야, 전설 뭔데 이거? 두 발씩 쏘는 건데? 야, 씨, 뭐야? 전설 뭐야? 베이스 부스트? 뭐지? 어? 어, 뭐야? 뭐야? 어? 고물 <laughs> 히어로 모드라는 게 이런 거였어? 베이스 점프 우클릭? 와? 아니 뭐야? 아니 신기한 게 많잖아. 이러면 이렇게 우클릭. 와우, 거의 아이언맨인데? 좌클릭은 밀어내고 우클릭은 이동기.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in circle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냥 가냐고요? 아니요. 뻥 뻥. 우클릭만 써야겠다. 뻥. <laughs> 아, 플래시랑 엄청 어울린다. 사람이 꽤 살았는데 조용하다. 내가 저 큰 마을에서 많이 싸워서 그런가? 어?
뭐야? 호호! 어, 얘는 약간 나 같은 뉴비 같았는데? 저도 아직 얼마 안 해봐가지고 나 같은 사람들을 약간 뉴비끼리 딱 그 해준 것 같은데? 사소리. 바깥에. 뭐야? 왜 도망간가? 뭐야 이건 또? 뭐야? 어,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야, 쟤 차 타고 도망갔어. 뭐야? 하이요? 어이구, 괜히 저 앞만 보다가 뒤통수 맞으셨네. 어? 아싸, 더 좋은 거? 어? 잠시만, 저 사람 더 있다. 뭐지? 어, 기원나 저, 어. 아싸! 와, 잠시만, 삼전설이야. 와! 와, 봐봐. 방향 뜨는 거 봐봐. 친절한 게임이야. 보이죠, 정면에? 방금 보였어요? 여기 있었는데. 호호! 뒤에 있는데요. 방향 잘못 잡으셨는데요. 쏜다. 잠시만. 어디야? 사소리. 어? 여기서 쏘는데? 어? 호호! 건방진 녀석! 잡았지롱! 어, 잠시만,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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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뭐야, 사방에 쏜. 잠시만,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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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호잇! 호잇! 왜 사람 왔다. 잠시만. 나 왜 잘함? 나 뉴비인데? 근데 게임이 안 어려워요, 여러분. 막 총 쏘는 것도 방향 정도는 알려주고 하니까. 방금 앞에 싸운, 어, 딱 떴죠? 여기서 쏘고 있어, 방금. 여기로 쏘네? 뭐야? 앞으로 순간이동 하는데? 오씨. 싸우러 가기 좀 애매한 것 같아. 오, 여기 쏜다. 호호! 아, 아, 그만, 그만, 형, 그만. 아, 형, 그만, 그만하라고, 그만. 앞에 사람 보였죠? 와, 잡았어! 잠시만. 쉴드 채워.
아, 왜 총소리 나는데? 어? 뭐야? 나 모른다. 나 모른다. 아, 정면이야. 정면이야. 정면에 싸우고 있었어. 어! 간다. 히든 카드. 바로 뻥! 오호! 야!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나 어떻게 일 등한 거야? 나, 나 왜 사람? 아니 뭐야, 왜 개재밌는데 이거? 나 몇 명 잡은 거야? 이거 어떻게 봐? <gasps> 십 킬 한 거야? 아 근데 게임이 안 어려워요 여러분. 빌드 제로 모드다 보니까 단순해가지고 쉽고. 오씨 뭐야. 여기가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앞에 사람. 와, 바로 째버리네. 어? 어? 어, 잠시만. 야, 뭐야, 왜 저 둘은 안 때리고 딴 애가 때려? 나 잘못 본 건가? 두 명이서 날 때렸는데? <gasps> 얘 템 봐. 미쳤나봐. 얘 또 뭐야? 어디로 쨘 거야? 방향을 못 봤네? 아, 거기야? 왜? 왜 도망만 가? 어? 아까는 죽이려고 겁나 때리더만 앞에는 안 때리고 나만 때리더니. 아, 이쪽이 최강무기예요? 내가 얘를 잡은 거예요 지금? 이 뉴비가? 얘들아 어디에 있어? 아니 이래 높은 데서 보고 있는데 아무도 안 보여. 일단 고지대 쪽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돌아다녀 봐야겠다.
오호. 어디야? 나 위치를 못 봤어. 어, 발견. 장전. 호호. 어, 총 개 좋은데? 멀리 있는 적 이렇게 한 번도 못 잡은 것 같은데 나? 멀리 때려도 겁나 세네요. 자, 세 명 남았습니다. 타포. 어? 어? 뒤에 쏜다. 뭐야? 이 티밍이야? 아, 잡았고? 잠시만, 밑에 하나 위에 하나? 왜 둘이 안 싸웠어 쟤는? 서로?
한 명 엔피씨요.
엔피씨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째야겠다. 어? 나와버렸네? 어, 잠시만, 잘못 들어왔는데? 아! 아, 뉴비 이슈! 아, 밖으로 나가버렸어! 아, 그냥 올라가서 얘랑 싸울걸. 와, 너무 아쉽다. 아. 야, 포트나이트 여러분 해봤는데 여러분 확실히 이 빌드 제로가 진짜 한국인 취향 저격이에요. 건설 모드가 제외되어 있어가지고 저도 완전 뉴비거든요. 완전 처음 하는데도 아주 쉽게 바로 게임에 적응할 수 있고 손쉽게 할 수 있어가지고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요번에 또 배틀로얄 슈퍼노바 신규 시즌으로 슈퍼히어로 컨셉으로 아이템들도 많이 나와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이거 손맛 짜릿한데? 뭔가 내가 점점 실력이 늘어간다는 게 보여서 더 재밌는 것 같아.